오늘은 게임을 유리하게 하는 방법 중에 어제 설명드렸던 거를 포함해서 이제 연결시켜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일단은 자원의 관리, 자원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원이란 무엇인가? 자원은 사람마다 가치의 매김이 다르기 때문에 죽는 거 외에 게임에서 너도 나도 공통적으로 주어지는 모든 것들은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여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거 외에도 다른 자원들도 엄청 많겠죠. 그런 많은 자원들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은 게임에 대해서 이해가 떨어지고 게임을 유리하게 하는 방법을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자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만 조금 짚어보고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왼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은 비행기 동선이라고 하는 사진이 존재하죠. 이것도 자원입니다. 죽는 거 외에 모든 것들은 자원이기 때문이죠. 그렇죠? 너도 쓸 수 있고 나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비행기 동선이라고 하는 거는 자원에 속합니다. 여기 비행기 동선 안에도 여러 가지의 자원의 요소가 쪼개서 많이 있겠죠. 뭐 비행기 동선이라고 하면은 뭐 저 방향만 자원이 아니고 뭐 날았을 때 뭐 2.5km까지 갈 수 있다. 뭐 3km까지 차를 타면은 더 나아갈 수 있다. 그 범위 안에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것들도 다 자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자원을 이해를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 동선, 비행기 동선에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이 비행기 동선에 대한 특성을 이해를 하셔야지만 자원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 외에도 뭐 킬 로그, 킬 로그도 뭐 인원수 파악만 하는 게 아닌 킬 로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자원은 뭔지 이러한 특성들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기장, 뭐 비행기, 자기장에 대한 시간, 뭐 차량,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더 많은 자원들도 많다. 그래서 이 자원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하시고 계시는 게 좋다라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자원은 다음 이걸 조금 많이 다 하나하나 다 사진 찍어서 이게 다 찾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자원에 대한 이해는 이제 조금 시간이 조금 남게 되면은 이 자원에 뭐가 있는지, 이 자원은 어떻게 쓰는 건지까지 제가 자료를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음은 이제 자원의 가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자원의 가치는 상황에 따라 달라지며 그 가치를 만드는 것은 자원의 도구를 사용을 해야 한다라고 적혀 있는데, 가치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 가치를 만드는 것은 자원의 도구를 사용을 해야 한다라고 적혀 있는데, 자원의 도구는 예를 들어 볼게요. 왼쪽에 보시면은 자원의 도구 돼 있어가지고 KX 게이밍과 태그 팀의 교전이 발생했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KX와 태그 팀이 이렇게 교전을 서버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서버에서 태그 팀이 확실히 찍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KX 게이밍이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었고, 여기서 우리 팀이 만약에 디엠프릭스다라고 기준을 잡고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디엠프릭스 입장에서는 자원의 도구인 킬 로그를 의해서 KX 게이밍 2명 남았고 태그는 다 죽었어 라는 게 파악했습니다. 어떤 걸 썼기 때문에? 자원의 도구인 킬 로그를 썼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디엠프릭스는 이거 후방에 우리가 신경 써야 될 팀은 FX밖에 없고, 그러면 우리 당장 뒤에 들어올 팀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D가 없기 때문에 D를 굳이 체크를 안 하고 이 지금 쓸 수 있는 이 주도권이라고 하는 땅을 사용을 할 수 있겠다가 자원이죠. 그래서 디엠프릭스가 얻는 것들이 자원인 거예요. 자원의 도구는 아까 이어서 말했던 건 이거는 자원의 도구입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건 도구예요. 이 도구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자원인 거예요. 그럼 디엠프릭스가 얻는 거는 뭐죠? 땅이죠, 땅. D가 없다. D를 굳이 안 막아도 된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후방에 인원을 배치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두 번째 자원이죠. 그러면 인원수를 크게 펼쳐가지고 땅을 더 크게 먹을 수가 있겠구나. 시야도 많이 볼 수가 있겠구나. 가 핵심이에요. 그래서 디엠프릭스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자원이 되는 거고요. 디엠프릭스가 사용한 것은 킬 로그라고 하는 자원의 도구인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게 자원의 도구를 이제 이해를 하고, 그 자원은 어떤 것이 있으며 이 자원은 어떤 효과를 낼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많이 아셔야 게임을 유리하게 할 수 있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인게임에 적용을 했을 때 변수 없이 꼼꼼하게 게임을 할 수 있다가 되겠고요. 이어서 설명을 한번 더 드려볼게요. 자원에는 공식이 있는데요. 조금 쉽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원에는 재화라고 하는 도구가 존재하고요. 이 도구는 자원의 도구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킬 로그와 같은 것들, 이런 것들과 같은 것들 더 많이 있겠죠. 그리고 힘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딜을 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게 바로 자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땅이라고 하는 것들을 획득을 할 수 있고, 디엠프릭스가 후방이라고 하는 이제 포지션을 뺨으로 인해서 안전성을 이제 확보를 했고, 이 안전성의 확보에 의해서 디엠프릭스의 입장에서는 후방에 대한 인원을 빼고 땅이라고 하는 거를 크게 쓰면서 이제 시야의 범위를 확장시키고 우리가 다음 턴 때 어떻게 플레이할 수 있는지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이 다 자원인 거예요. 이게 힘이고요. 힘.
그래서 이러한 힘에 대한 가치를 바꿀 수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자원의 도구에 의해서 내가 강력한 자원의 힘으로 바꿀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얻기 위해서는 포지션이라고 하는 땅이 존재했을 때예요. 그러면은 봐봐요. 킬 로그를 얻음으로 인해서 디엠프릭스가 지금 뭐 여러가지 정보도 얻었겠지만 뭐 T1이 뭐 빠졌다, 뭐 여기서 T1이 좀 빠졌고, 뭐 이쪽에 뭐 아즈라 게이밍이 이런 식으로 빠졌고, 이걸 다 확보를 한 상태예요. 그리고 DK와 젠지 킬 로그가 여기서 그 SGA가 떴고, 심지어 뭐 GNL과 뭐 배고파 킬 로그는 안 떴기 때문에 서쪽에 대한 정보는 없다만, 일단은 포친키, DK, 아즈라의 학교, T1의 야스나야의 킬 로그 정보가 이미 다 확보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디엠프릭스 입장에서는 이미 이 라인 때는 이제 없을 거라는 게 이미 킬 로그로 통해서 얻었습니다. 그 땅이라고 하는 걸 얻었죠. 뭘로 인해서? 자원의 도구로 통해서. 그래서 주도권이라고 하는 땅을 확보를 했고, 여기서 포지션을 이제 확보를 하면서 땅을 펼치면서 시야를 따니까 강력한 힘을 얻을 수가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자원의 공식에는 재화를 통해서 자원의 힘으로 바꾸고, 이러한 자원의 힘을 바꾸기 위해서는 포지션, 땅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포지션과 땅은 즉 뭐라고 했어요? 저번에 시간 때 오브젝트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오브젝트를 통해서 그 자원을 얻을 수 있, 아, 자원의 도구를 사용을 해가지고 자원의 도구로 힘으로 바꿔야 된다. 이게 자원의 공식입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내가 강해질 수 있다라는 공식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원에는 변수가 존재합니다. 변수는 자원의 재화 도구는 다음 자기장에도 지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재화의 힘은, 자원의 힘은 다음 자기장까지 못 가져가요. 1페이지에 얻은 힘은 1페이지에 다 써야 돼요. 그리고 2페이지에는 이 힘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페이지마다 이 자원을 도구로 의해서 계속 수급을 해 주어야지만 내가 강해질 수 있다가 되겠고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쉽게 조금 설명드려볼게요. 조금 더요. 사람들이 이렇게 설명하면은 이해를 잘 못해요. 좀 더 쉽게 풀어가지고 설명해주면, 자원의 도구를 써가지고 내가 이 자원을 썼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뭔지, 이게 지금 핵심이잖아요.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은 내가 양각을 잡을 거예요. 양각을 잡을 건데 차량이라고 하는 도구를 써가지고 이 차량을 어떻게 써야지 내가 이 차량에 대한 효과를 낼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 돼요. 이 차를 써가지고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효과를 만들 수 있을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원이라고 하는 건 효과 같은 거예요. 효과, 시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차라고 하는 이 아이템을 가지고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세요. 그러면은 차를 상대가 왼쪽이 두 명이고 오른쪽이 한 명이니까 내가 오른쪽에 힘을 뚫어버려야겠다 생각을 하고, 차라고 하는 이 자원을 통해서 도구를 써가지고 오른쪽으로 양각을 만들었을 때 그 시야에 대한 양각 구도가 형성되고, 아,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오른쪽에 있는 이 한 명을 내가 투척을 통해서 샷을 통해서 잡아낼 수 있겠구나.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힘이 줄어들겠다 라는 거에 대한 이제 효과, 시너지를 이해를 하시면은 아, 내가 자원을 잘 쓰고 있구나가 되는 거예요. 쉽죠? 간단하죠? 별로 어려울 거 없습니다. 킬 로그도 똑같아요. 킬 로그도 사용함에 있어서 어떤 시너지와 어떤 효과, 어떤 결과를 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더니 아, 이러한 결과를 낼 수 있었다가 이제 자원이 되는 거고요. 일이죠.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자원을 사용하고 있다가 되는 거예요. 자원을 사용하고 있다. 자, 다음 설명해 줄게요. 자원의 흐름도, 이제 무료 자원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 건데, 저번 시간 때도 그때 자원의 이제 무엇인가를 설명할 때 이 흐름도를 한번 보여줬어요. 그때는 이 오브젝트라고 하는 이 단어가 왼쪽 제일 앞에 있었거든요. 근데 저번 시간 때 말씀드렸던 건 오브젝트는 뭐다? 포지션, 땅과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내가 이 무료 자원을 얻기 위해선 강력한 내가 힘으로 바꿀 수 있는, 내가 공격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이 자원의 이 가치는 오브젝트와 포지션이 한 덩어리라고 저번 시간 설명했고, 이 한 덩어리에 의해서 자원을 얻을 수 있고 이 자원을 데미지할 수 있는 능력으로 바꿀 수가 있다, 힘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게 핵심이라고 얘기했어요. 이 자원의 흐름도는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 내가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고 유리하게 게임을 할 수 있겠구나가 이제 이 개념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는 마지막인데 이게 자원의 전술 가치는 여섯 가지가 있어요. 획득, 교환, 소모, 흡수, 상대성 이 다섯 가지의 이 자원의 전술을 순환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순환까지 포함해서 이 전술 전략의 여섯 가지인데 이것들은 뭐냐면은 자원을 얻었을 때 이제 운영에서는 이제 자원을 이제 어떻게 사용하냐? 운영을 할 때는 뭐 땅을 먹고 집을 먹고 이제 빌드업을 치기까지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도달했을 때 이제 쓰는 자원의 가치는 획득과 교환과 소모입니다. 이 세 가지밖에 운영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교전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땅을 뺏거나 교전을 시도하거나 상대가 우리 팀 박거나 우리 집에 박아서 밀러오거나 우리 집을 뺏거나 이럴 때, 또는 내가 이제 교전을 하러 갈 때, EJ를 하러 갈 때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의 전술은 획득, 교환, 소모, 흡수, 상대성 이 다섯 가지의 자원을 순환시키면서까지 반복적으로 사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획득이 뭔지, 교환이 뭔지, 소모가 뭔지, 흡수가 뭔지, 상대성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당장에선 이해가 안 될 건데, 일단은 맛보기로 제가 유튜브 참고 영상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조금 드려볼게요. 이거를 이해를 하시게 되면은 양각이라고 하는 이 교전 전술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고 자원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설명을 조금 드려볼게요. 왜 이 자원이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떤 공격력이 올라가는지도 모르겠고 올라갔는지 진짜 실제로 내가 세졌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한지 필요성에 대해서 이 유튜브 참고 영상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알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먼저 설명을 한번 드려보고 이제 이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젠지 피오님 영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젠지 팀이 졌을 때 이제 위클리 서바이벌 이제 위크 4 때 젠지 팀이 이제 4연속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 이제 과정에서 젠지 팀이 이제 DWG를 이제 밀러 갈 때 양각을 만드는데 이 피오님의 이제 자원의 도구가 차량이었어요. 이 차량을 통해서 양각을 만드는데 이 양각의 개념이 이제 어떻게 이 양각이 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왜 강해지는가?
이거 담원의 포지션.
일단 영상을 먼저 보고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피오가 어그로 빼면서 밀면서 뒤쪽 포탑 밀으면서 와, 지금 180도 돌아서 각 바꿨어요.
자, 그러면서 차량 오픈까지 해주면서
마이웨이가 뒤쪽 볼때 이거 안전한가요?
자, 마이웨이.
담원? 아, 역시
완벽하게 사방에서 초월하는 세례.
자, 지금 저희가
미쳤다.
젠지
이렇게 영상을 봤습니다.
거의 뭐 치킨
그쵸? 자, 영상을 봤는데
거의 근접.
영상이 안 꺼지지?
야, 이거는 전술.
렉 걸린다. 자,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까 피오가 차량을 타고 양각을 만들었는데 이때 피오가 이제 어깨 피킹을 통해서 그러니까 상대방의 피오는 도구인 차량이라고 하는 이 도구를 사용함에 있어서 양각을 만들었고 이 피오라고 하는 게 양각 도구를 써가지고 양각을 만든 상태에서 이 피오의 차량을 의해 자원의 흡수가 됩니다. 즉 피오는 자원을 차량이라고 하는 거를 소모를 하고 차량을 통해서 상대방의 자원의 가치를 흡수합니다. 그게 뭔 말이냐면은 보십시오. 지금 보면은 자, 마이웨이 선수가 피오의 차량을 보고 차량을 쏘죠. 그러면은 뭐가 차량에 대해서 흡수가 되냐면은 피오의 차에 의해서 마이웨이에 대한 M4의 탄이 뺏기게 되고 장전이라고 하는 시간을 갖게 되고 이에 의해서 위치 파악까지 되면서 포지션까지 찍히게 되고 정보를 유출하죠. 이게 피오의 자원인 차량에 대해서 이 차량에 의해서 이 강력한 DWG의 강력한 자원이 흡수됩니다. 엄청 많은 자원이 흡수되죠. 차량에 의해서. 차량은 하나인데 자원이 DWG는 5가지 이상인 자원이 차량의 한 개에 의해서 다 흡수돼요. 이때 DWG는 힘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게 되고 이때 이제 상대가 약한 존재가 되면서 젠지가 이제 상대방의 DWG를 잡을 수 있게 되는 게 핵심입니다. 이게 자원의 이제 획득, 소모, 교환, 그 다음에 뭐 이제 또 뭐였죠? 상대성, 그 다음에 소모, 교환 이런 것들을 순환을 시킬 수 있다. 이게 이 개념이에요. 아, 이렇게 했을 때, 아, 내가 자원을 사용을 했을 때, 아, 차량에 대한 효과가 힘으로 이렇게 바꾸어 쓸 수 있었고, 이 힘은 몇 가지가 썼다? 총 6가지 힘이 있었다. 이 총 6가지 힘 중에서 뭘 썼다? 교환과 소모, 흡수를 썼다가 되는 거예요. 차량에 대한 교환을 통해서, 차량에 대한 소모를 통해서, 차량에 대한 거를 사용해가지고 교환과 소모라고 하는 전술을 쓰면서 이제 상대방에 대한 자원을 흡수했고, 이 흡수를 통해서 상대방의 힘이 약해졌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아, 상대가 약하다, 너네 내려서 찍으러 와봐봐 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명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을 배우는 이유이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이제 자원의 전술, 획득과 교환, 소모, 흡수, 상대성 이것들을 어떻게, 어떤 개념들이 있고 어떤 상황들이 있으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순환을 하는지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